제십칠 회 사회복지의 날 기념식을 맞아 복지활동으로 사회에 기여한 유공자들에게 상이 돌아갑니다.
귀하는 그동안 우리 주변의 어렵고 힘든 이웃을 위하여 헌신 봉사함으로써 사회복지 증진에 기여한 공이 크므로 표창합니다.
사회복지사업 종사자들의 활동을 칭찬하고 격려하기 위한 건데요. 대한민국의 복지 실현과 나눔 확산을 위해 뜻을 모으는 자리. 사랑의 화분을 전달하는 퍼포먼스로 나눔에 동참하는 잔치가 문을 엽니다.
조금 더 나눔에 대해서 어렵지 않게 그리고 쉽게 생각한다 보면 더 발전된 그리고 더 멋진 복지사회로 함께 가는 그런 첫 걸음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어린아이부터 청소년, 어르신들까지 모두가 함께 참여할 수 있는 다양한 행사가 펼쳐졌습니다. 사랑의 열매 나눔 부스에선 착한 가정 홍보와 함께 장난감 놀이터를 운영하는데요. 나눔 현장에 대학생 자원봉사자들이 함께합니다.
아기들 맡기고 간 부모님들 이제 돌아다니시라고 하고 애기들 같이 놀아주고.
아이들 놀, 노는데 위생적으로 장난감 닦고 바닥도 닦고 네, 그렇게 그리고 안전 관리도 하고.
아이들은 신이 납니다.
대학생들 애들 보는 거 좀 힘들지 않아요?
어, 네, 제가 어렸을 때부터 애기들 잘 봐가지고 애기들 좋아하고 그래서 어렵지 않습니다.
수익금 전액 소외계층 지원비로 사용되는 나눔 장터도 열렸습니다.
하시면 기부하시는 거예요.
어, 너무 이뻐요. 이거 딸내미 사다.
이곳에서도 자원봉사자들의 활동이 이어지는데요.
재미도 있거니와 제가 모르는 것도 많이 어, 보게 되고.
오늘 같은 날은 좀 더워서 힘들지만 그래도 친한 사람끼리 모여서 하는 거라 재밌습니다.
이곳에선 오늘 행사의 하이라이트, 행복 나눔 걷기 대회가 열립니다. 남녀노소 누구나 참여할 수 있는 대규모 나눔 행사인데요.
삼천 원을 내고 저희 참여할 수 있는데요. 그 외에도 이제 집에서 있는 컵라면이나 통조림 같은 거를 가지고 와서 참가비로 대체할 수 있어요. 근데 이것들을 이제 전액, 뭐 돈도 그렇고 물건도 그렇고 인천시의 어려운 친구들한테 푸드뱅크를 통해서 지금 기부될 예정입니다.
순위를 매기는 경기가 아니기 때문에 정말 즐겁게 가벼운 마음으로 그냥 걷다 오시면 되겠습니다.
대공원 야외음악당을 출발해 숲을 돌아 다시 출발 지점으로 돌아오는 사 킬로미터 코스.
우리가 컵라면을 다른 사람한테 준 것처럼 소외된 사람들한테 도움을 드리는 거, 그게 나눔이거든. 그래서 그런 의미로 우리가 이렇게 걷는 거야.
지원아, 안 힘들어? 어, 괜찮아?
이렇게 긴 거리를 주변을 천천히 돌아보며 두런두런 걷기도 참 오랜만입니다.
마음가짐이 좀 다르게 걷는 건가요, 평소보다?
근데 원래 친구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걷는 거 안 좋아하는데 이렇게 다 같이 좋은 의미로 하는 거니까 네, 힘들지 않아요.
모자이크 왜 해줘? 어? 아니 뭐 모자이크 할 만한 거 잘- 잘못했어? 아니잖아.